그래서 저는 파수꾼의 사명인데 복음의 증거와 사회참여의 나팔을 불어라, 이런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에스겔 삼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의인이 해야 될 사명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에스겔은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요. 저희들도 이제 구원을 받은 그 사람은 그 어느 누구도 다 이렇게 선지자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의 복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난 사람은 각자의 소명을 받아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성루에 서서 이제 적군의 동태를 살피고 적군이 오는지 오지 않는지 그 사실을 이제 알려줘야지만이 그 나라가, 나라와 백성, 나라가 보존되고 백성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파수꾼이 적이 자신의 나라를 치러 오는데도 알리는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 성 안에 있는 백성은 적에 의해서 모두 다 멸망해 버리고 말 것입니다. 따라서 파수꾼의 임무는 매우 막중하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흔히 작전에 실패한 병사는 용서받을 수 있지만 경계에 실패한 사병은 용서받을 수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파수꾼은 그 나라의 어떻게 보면 어느 면에서는 흥망성쇠를 좌우하고 생명을 살리느냐 죽게 만드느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현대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파수꾼의 사명을, 우리들이 어떤 것이 파수꾼의 사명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를 살아가는 에스겔 선지자에게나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신자는 먼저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기에 그 우리가 기독교 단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모든 분들이 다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확신하고 또 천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주님이 부활하시면 우리가 다시 부활할 것을 믿는 그런 성도들 아닙니까? 모두가 그런 성도들이고, 예, 그런 면에서 너무 이렇게, 어, 저도 감사하고 이렇게 같은 생각과 사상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의 거룩하신 보혈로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나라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최우선적인 가치로 여기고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시민이죠. 루터나 칼빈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 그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 두 개가 이제 나라에 속해 이중 시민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나라를 우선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음.
세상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와 일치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를 들어서 신앙의 자유를 가지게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 헌법에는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중요하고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종교의 자유를 허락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활동을 허용하는 경우는 세상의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의 일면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공산주의, 이슬람 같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허용하지 않는다고 생각됩니다. 그곳에는 종교의 자유가 없습니다. 시민의 자유가 없습니다. 사회의 평등도 있는 것 같으나 사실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우리는 시민사회 그리고 자율성 및 평등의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이 행복하고 즐거운 것이죠. 어쨌든 우리나라는 자유국가, 민주국가인데요. 이것이 저는 참으로 좋습니다. 우리나라는 과거에 암울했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정치에 어떤 입장, 입장을 취해야 될지 개인의 문제이겠습니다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하는 편에 서야 하는 것이 좋고 바람직하다고 생각됩니다. 그것이 반드시 뭐 보수, 보수다, 뭐 진보다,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어, 종교의, 우리나라가 종교의 자유를 존중하는 먼저 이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에스겔처럼 파수꾼의 사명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중요한 것은 사람이죠, 사람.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저는 우리 개신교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선 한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개신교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성경의 기준과 거룩을 추구하는 그 삶 속에서 우리의 모든 힘과 원동력이 그 우리 삶의 그런 방향이라든지 나아가야 될 길들이 원동력이 거기서 나온다고 생각됩니다. 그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계속하는 것이 힘이다. 어떤 일을 우리가 계속하는 것이 파워고 힘이고 한 곳을 계속 집중적으로 해가는 게 이제 힘이다 그러는데, 어, 저도 이렇게 이제 교회, 작은 교회를 시골 마을에서 작은 교회를 하고 이제 담임하고 있는데 새벽 기도를 제가 빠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게 이렇게 목회를 하는데 힘이 되더라고요. 우리 각 단체와 또 교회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들도 각자에게 주어진 그 뭔가 사명이 있으실 겁니다. 그 사명에서 꾸준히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사명을 성실하고 충실하게 감당해내는 것이 가장 큰 파워고 힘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파수꾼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 증거하는 것인데요. 복음만이 이 시대에 대안을 줄 수 있습니다. 인본주의 사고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어, 제 자신도 성령의 복음을 통하여 항상 거룩한 삶을 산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그리고 복음의 거룩한 삶도 사회주의자들처럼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거룩이 능력이라는 것이죠. 예. 두 번째로 우리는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정의와 공의를 실현해야 됩니다. 그것을 외치되 사랑이 바탕이 돼야 되는 것이죠. 사랑이 없는 공의는, 정의는 어떻게 보면 공해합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운동권 학생들 그리고 지금의 기득권자들이 되어버린 사람들의 행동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정말로 사회를 변화시켰습니까? 왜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까? 그거는 정의는 있으나 사랑이 없고 복음이 없고 삶의 변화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나라의 축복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축복 속에 경제가 성장하고 부흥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열심히 일하고 실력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한 손에는 책을 들고 열심히 각자의 일과 사명을 감당해야 되었습니다. 이것이 두 날개로 나르는 삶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시대와 사회를 향하여 에스겔과 같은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을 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그것을 복음의 증거와 사회의 참여라고 말씀드립니다. 구원을 전제한 그 파워를 가지고 복음의 증거와 사회 참여를 하는 것입니다. 개혁주의 마인드를 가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